게이 오빠의 일반 남자들도 일 진짜 많이 해요. 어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게이 오빠의 이 차가 많이 사라지긴 했거든? 소문을 들어보니까 게이 오빠에서 이 차 나가는 일반이랑 게이가 있잖아? 게이 선수가 오히려 이 차를 더 못한대. <clears throat> 일반 남자가 이 차를 더 잘한대. 왜? 내가, 나도 너무 궁금해갖고 왜? 이랬더니 <clears throat> 게이는 자기 취향이 아닌 남자랑 십구 금 하려고 하니까 더 안 되는 거고, 일반 남자는 얘나 쟤나 둘 다 어차피 남자니까 내 취향 아니니까 그냥 약 먹고 일처럼 하니까 더 잘 되는 거래. 그래서 게이 오빠 이 차 나가잖아. 그 일반 애들이 훨씬 더 잘한대요. 어. 음. 일, 게이 선수는 못한대, 의외로 일반 선수보다. 왜냐면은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. 어. 뭔 말인지 알지? 그냥 취향이라는 게 있으니까 안 돼. 그러니까 top도 하고 bottom도 하고 손님 취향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약 먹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게 되니까. 음. 일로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라고 막 그러더라고. 근데 뭐 이것도 들어본 거라, 그러니까 내 피셜일 수도 있지, 그 사람들의. 근데 들어보니까 한두 명 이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서 그냥 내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음. 생각보다 의외지? 일반 선수들이 그리고 테이블에서 더 잘해요. 어, 게이 선수들보다 일반 애들이 더 잘해. 호빠 가면. 왜냐면은 일반 애들은 그냥 영감이 오나 뭐 이빨 빠진 아저씨가 오나 이빨 달린 뭐 내가 가나 돈 많은 뭐 누가 가나 어차피 걔네들 눈엔 다 똑같은 거야. 내 취향은 없잖아. 감정이 완전 배제된 상태로 일하는 거 아니야. 어? <clears throat> 근데 게이, 만약에 게이 선수는 아우 이 새끼 내 취향 아닌데 이왕이면 잘생긴 남자 옆에 앉을걸 약간 이런 게 배제되니까 의외로 게이 선수보다 일반 선수들이 일을 더 잘하게 되는 거지. 음. 근데 왜 일반 남자가 굳이 일반 오빠 안 가고 게이 오빠 가서 일해? 그, 그런 것도 없잖아, 있지. 일반 호빠에서 안 먹히는 얼굴이 있고 게이 오빠에서는 또 먹히는 얼굴들이 있어요. 어, 일반 오빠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얼굴이 좀 곱상해야 돼. 그러니까 약간 피부 하얗고 눈 땡그란데 몸은 남자답고 얼굴은 아이돌 같은 그런 애들이 일반 오빠는 잘 나가고, 게이 오빠 같은 경우는 아, 쟤는 체대 나왔을 것 같다 이런 애들이 보통 호빠 초이스가 많이 되고 뭔가 운동을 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남자가 오히려 인기가 더 많아요. 어. 그러니까 약간 그런 애들이 이동이 되지. <clears throat> 음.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어.